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에 여러분의 아픈 곳이 치유받고 또 다시 일어날 새 힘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절인 사 절, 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 하는 나라를 들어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그들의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전히 회복시키시고 치료하셔서 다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찬양받으시는 그러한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서에서 하나님의 치유하심 이전에 심판이 기록된 이유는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열매 맺는 땅이 되어야 됐는데 어, 더 이상 그 땅이 열매 맺을 수 없는 땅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완전히 싹 갈아엎으시고 또 옛 것을 제거하여 버려서 예루살렘의 참된 회복과 갱신이 일어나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은혜가 본문 육 절에 보시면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고쳐 낫게 하겠다라는 말은 여호와 라파, 라파에서 온 단어입니다. 라파라는 따, 단어는 의사가 환자를 돌보듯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픈 곳에 직접 손을 대어 고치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아픈 곳과 또 고단한 육신에 하나님이 직접 손대시어 치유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치료한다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치료한다는 단어는 상처 입은 곳에 약을 바르는 정도가 아니라 새살이 돋아나 깨끗하게 아물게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친 곳에 약을 발라도 흉터가 조금은 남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곳이 원래 아프지 않았던 것처럼 완전한 회복으로 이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본문 칠, 팔 절 말씀은 포로되었던 자들을 돌아오게 하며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의 지난 실수나 또 죄악들, 또 과거의 모든 수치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새 힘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 절 말씀은 이 모든 회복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고 다시 세우시는 이유는 우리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이 찬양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함입니다. 본문 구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드릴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베푸신 복과 또 평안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우리의 이름 하나하나 그리고 우리가 모인 이 원당성결교회라는 이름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될 것이고, 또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복과 평안을 보며 하나님을 두려워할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영광스러운 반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치유하심은 단순히 아픔이 없어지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여러분의 인생을 세상 앞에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찬송과 영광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아픈 부분이 있다면 그대로 내어놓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 라파의 손길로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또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 은혜로 우리의 삶에 새살이 돋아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셔서 우리를 이 땅과 또 가정과 이웃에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로 사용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며 소망 중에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치유자 되시는 여호와 라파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피곤하고 고단한 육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약속하신 대로 오늘 우리 성도님들 아픈 곳을 주님의 손으로 직접 만져주시고 또 새살이 돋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육신과 영혼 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를 넘어 찬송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이 다른 이웃들 앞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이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살아계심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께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사십 일 작정기도로 오현희 부장님, 이십일 일 작정기도로 박옥희 집사님. 주님, 정성껏 드린 이 예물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영혼이 살아나고 또 육신이 고침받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드린 손길들 위에 하늘의 풍성한 평안을 가득 채워주셔서 하나님 베푸신 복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찬양하는 축복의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를 고치시고 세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오늘 하루 힘찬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